하나도 안 잡혀. 오, 좋은데?
떼지에서 갈로냥이다 어디로.
어떻게 하라고?
걸린 것 같은데? 줄 끝에 엉킨 거 아니야? 엉켰네, 줄 끝에. 아, 우럭 나왔네.
아유,
난 잡은 거. 진짜?
여기 봤니?
어휴, 큰 거 낚았어요? 큰 거 낚았다.
왜 이렇게 잘 오.
야, 크네. <laughs> 한번 들어줘봐요, 가까이. 더 높이요, 높이. 수?
몰라. 아닌가?
어, 물었네.
우와.
지석이 놀래미.
천천히, 천천히.
아니야, 잡았어, 잡았어.
천천히, 천천히.
가만, 가만, 가만.
광어 같은데? 제대로 해봐, 잘.
그냥 가만히 있어.
야, 낚싯대 잘 잡아라.
오, 크긴 큰 건데?
커, 커, 커. 오, 아, 놀래미 이쪽으로.
뭐야?
아, 크네.
오, 왕거리 하나 잡았네.
어우, 커. 줄을 내려봐, 조금 풀어줘봐. 됐어, 더 들어. 낚싯대 들어. 야, 여기 줄 잡어.
<laughs> 어휴, 몇 자야 이거?
여기 줄 잡어. 와,
오, 좋은데?
그러니까 안 올라왔지.
어쩐지.
야, 놀래미 크다. 낚싯대를 한번 들어줘, 이렇게. 야, 물 다 따야, 오늘. 아이, 놀래미. 휘어지는 게 없는데?
올려봐. 어휴.
오.
<laughs> 줄을.
나 줘라.
아, 있구나. 아유, 우럭 크네.
아, 개, 너는 뛰어, 뛰어.
오, 크네.
왔네. 있네, 있어. 그 상태에서 줄을 잡아, 이제. 제대로 흘러가는데 골로요? 쌍거리에요? 더 높이 들어보세요.
예.
아유, 크네.
이야.
<laughs>
아니, 난 이런 것만 걸려, 어떻게.
진짜로 큰가 본데?
이게.
올라오는 거야.
뭐 나오냐?
야, 기대된다, 기대돼. 많이 휘는데? 오! 야, 좋아, 좋아, 좋아. 바닥은 아닌데? 쌍거리 큰 거 걸렸나? 야, 올라오면 대박인데?
올라오긴 올라오는 거잖아, 줄 감으니까.
야, 뭐야, 야.
뭐야?
뭐야?
세게, 세게 들어, 세게 들어.
아, 옆구리 꼈구나. <laughs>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일단 올려, 배 위로.
이쪽으로 올려, 이쪽으로.
배 위로 올려, 배 위로.
그러니까 이게 엄청 힘들었지. 야, 내가 봐. 야, 잡아. <laughs> 아, 이거 엄청 기대했다가 지금.
야, 지석아.
그래도 커.
에? 야, 고래 나오는 줄 알았다.
너 훈련 받다 생각나서 어떡할래?
그 끝에 엉켜서 끝에. 야, 우럭이네.
입말 앞으로 더 가.
아, 여기 좀 떠보고 지금 나오니까요. 올라오잖아. 올라와, 올라와. 야, 크다. 아까 말하다.
또 배띠시에 걸린 거 아니야?
아니야, 커, 커.
어? 별로?
낚싯대가, 야, 부러져. 좀 늦춰줘야지. 가서 이제 잡아봐. 아빠 보여주면서 잡아봐. 낚싯줄을 잡아. 더 느렸어야 돼. 이렇게. 응.
없네.
구라입니다, 구라. <laughs>
뭘, 아주 손, 저기 대접 아주 엄청 하는데, 오늘 아주 대접 톡톡 해주는데.
아이, 휘어졌어, 휘어졌어, 많이.
어?
아유, 빨리. 야, 양쪽으로 쌍거리 나왔습니다, 쌍거리.
아, 참나, 이거 아주.
아유, 오늘 뭐, 손 닿았네, 손 닿았어. 아이고, 아이고.
광어는 안 잡히나? 나 광어 보고 싶은데.
참나.
바닥, 쌍거리 바닥입니다.
자, 회 뜨는 사이에 쌍거리가 지금 두 번 나왔습니다. 잡았어? 야, 오늘 왔어, 왔어, 있어, 있어. <laughs> 근데
크다고?
네가 딱 무게가 느껴질 거 아니야.
별론데?
에이. 야, 금세 쌍거리 잡아가지고 지금
아가리를 딱 잡으라.
오!
올려보세요. 제일 크다, 제일 커.
오! 오, 뭐야?
개우럭 같은 거 나왔네, 개우럭. 줄 클러보세요. 줄. 야, 잡아보세요, 이렇게. 줄만.
홈쳤어.
이건 뭐더라. 저 쌍거리에 그래도 쌍거리.
아, 쌍거리 나왔네. 더 올려보세요, 더. 야, 크다. 에? 매운도 잡으셨네?
어우, 새끼, 어디로 물었어?
아, 여기 들어가 보세요.
자, 오늘 아침 배로 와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 한 2시간 정도 해서 마리수를 엄청 많이 지금 낚았습니다. 오늘 조과가 그냥 나왔는데, 아, 엄청 잡았어요. 지금 식구들은 회 먹고 있습니다. 회.
아, 오늘 아주 조과가 너무 좋습니다. 조과가 한 40에서 50마리 잡은 것 같아요.
한 40마리쯤 되려나? 엄청 많아?
저쪽에 좀 중간에.